현실을 벗어난 삶이 신행이 될 수가 없고 현실 속 삶이 곧 신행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행이란 삶이다. 저는 그렇게 <laughs> 생각합니다. 신행이라는 게 우리가 근본 어떤 가르침이라는 것은, 종교라는 것은 믿음이니까 믿음을 어떻게 보면 벗어나지 않게 그 믿음 속에 전부를 아우르는 그런 생활을 신도와 같이 함께하고 있죠. 붓다의 길을 가다 법화 정법이었는데 이번에는 붓다의 길을 가다 법화 신행을 가지고 불교라는 게 이런 거였구나. 아, 같이 공감할 수 있고 힘들어할 수 있었던 그런 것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나가고, 아, 믿음이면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과 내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법화 신행으로서 이끌어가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방송을 만들어가 보겠습니다. 본방사수.